자, 오늘 첫 번째 해볼 이야기는 아마 이 얘기를 한 삼십 분 가까이 하게 될 것 같은데, 어, 레슬매니아 오늘, 어, 우리 한국 날짜로 우리 잠자는 사이에 나온, 어, 레슬매니아 추측들 한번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맞다 틀리다 뭐 그것 따지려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얘기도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어제 커트 앵글, 제가 방송에서 커트 앵글 얘기하면서, 어, 다음 주에 아마 커트 앵글의 고별전 대상으로, 어, 존 시나가 발표될 확률이 높다라고 하면서, 어, 프로레스, 아니, 레슬링 뉴스, 어, 그 사이트의, 어, 보도를 살펴드린 적이 있는데, 어, 그 보도 나오고 나서, 어, 요게 나왔어요. 어, 이게 어떻게 될지 참 모르겠는데, 자, 존 시나의 레슬매니아, 일단 존 시나가 나올지 안 나올지 그것도 잘 모릅니다만, 모릅니다만, 어, 팬들이 가장 희망하는 거는 일단 존 시나가 커트 앵글의 은퇴 경기의, 어, 상대로 결정이 돼서, 어, 좀 예전에 추억거리도 같이, 어, 좀 이게 연출하면서 좀 이렇게 깔끔하게 경기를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컸었는데, 자, 포스트 레슬링의 존 폴락이라는 분이, 어, 이렇게 새롭게 보도를 했는데, 존 시나의 레슬매니아 경기가 어, 여러 가지 지금 검토가 되고 있겠죠, 내부에서. 그게 점차 좁혀지고 있대. 근데 좁혀지곤 있으나, 어, 최종적으로 아직 결정된 건 없고, 아, 이게 조금 씁쓸한데, 어, 오히려 존 시나가 커트 앵글보다는 엘라이어스와 경기를 하는 게 <laughs> 어, 이게 좀 더, 어, 현실적이다? 어, 좀 바람적, 어, 좀 더, 좀 더 바람직하다? 약간 이런 뜻으로 말을, 어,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분은 전제 조건이 존 시나가 레슬매니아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한정적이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아, 전, 저는 뭐 결과적으로 이 말에 동의는 하지 않습니다만, 왜 존 시나를 엘라이어스하고 붙이는 걸로 지금 보도를 했는지, 어디서 그런 <laughs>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아, 좀 많이 의문스럽네요. 이런 얘기 나왔다는 것 자체가. 자, 그리고, 어, 이분의 이야기는 지금 텔레비전, 어, 우리 티비쇼 나오고 있는 흐름, 티비쇼의 흐름대로 보면 오히려 존 시나가 알트루스와 함께 어, 이거는 인정합니다. 어, 지금 알트루스가 존 시나를 자꾸 거론하고 있고 존 시나를 흉내내고 있고, 어, 이게 레슬매니아에서 뭔가 큰 그림이 있어서 알트루스가 이러는 게 아니겠느냐라는 추측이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laughs> 커트 앵글과의 경기를 바라는, 어, 입장도 있기 때문에, 아, 요거는 조금 이것도 좋은데, 어, 잘 모르겠네요, 아직은. 자, 그래서 어, 이 존 폴락, 어, 이분의 예측이자 이분의 희망사항은 어쩌면 알트루스와 함께, 어, 이렇게 꼭 경기를 한다는 의미보다는, 하, 여기 보면 뭘 랩을 같이 한다. 어, 랩을 같이 하거나 랩을 같이 하다가 엘라이어스가 방해를 해서 뭐 이렇게 알트루스와 함께 <laughs> 엘라이어스를, 어, 공격하는, 어, 약간 요런, 어, 그림을 좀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어, 알트루스와 뭔가 같이 하는 거는 좋긴 한데, 어, 엘라이어스가 꼭, 어, 물론 음악이라고 하는 이런 매개체, 어, 연계가 되긴 하지만, 아, 이, 이거보다는 <laughs> 진짜 솔직히 이거 할 거면 차라리, 어, 차라리 존 시나가 레슬매니아에 차라리 안 나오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커트 앵글과의 그 마지막 경기, 지금 제가 아까 이 기사를 보면서도 잠깐만, 시나하고 알투하고 커트 쓰리플, 트리플 쓰레, 아, 알트루스 형님까지 엮여서, 아, 아, 근데 그거, 그 은퇴 경기는 triple threat보다는 좀 이렇게 일 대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음. 아, 뭐 제 생각은 그래요. 아, 그래서 요거를 보는데 지금 여기도 보면은 결과적으로 존 시나에 대한 레슬매니아 계약, 계획은 원래 라스 설리번과의 경기였어요. 그런데 라스 설리번이 지금 뭐, 어, 공황장애로, 어, 출연을 이제 지금 뭐 못하고 있는데 그 계획이 붕괴됐기 때문에 지금 존 시나가 붕 떴거든요. 차라리 존 시나가 붕 떴으면 차라리 커트 앵글과 붙이는 게 더, 아, 좋지 않은가? 왜 이게 바로 결정되지 못할 일인가? 어, 좀 자꾸 의심이 들더라고요. 의구심이. 음, 그래서 조금 지금 막, 막, 지금도 아까 막, 막, 막 말이 안 나오네, 막. <laughs> 말이 안 나와. 아, 좀 답답해요. 어, 다음 주에 그 시카고, 어, 올스테이트 아레나, 어, 존 시나와 커트 앵글이 처음으로, 어, 막 이렇게 존 시나가 도전을 했던 그 이천이 년 그 당시 그 경기장이 이제 다음 주 러 개최지인데, 거기서 정말 존 시나가 발표되는 것만큼 좋은 그림, 존 시나가 커트 앵글의 레슬매니아 상대가 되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일 것 같은데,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어, 여기 엘라이어스 얘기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엘라이어스가 아까 인터뷰 보니까 레슬매니아에서 존 시나 혹은 언더테이커와 경기를 하고 싶다는 말을 했더라고요. 어, 그 말이 꼭 각본으로 옮겨진다 뭐 그런 뜻은 아니지만 아, 좀 불안합니다. 그리고 어, 지금 레슬링 옵저버, 어, 데이브 멜처 사단이죠. 어, 레슬링 옵저버 그쪽 측에서는 베론 코빈을 지금 커트 앵글 쪽으로 많이 밀고 있는데, 아, 그것도 좀 불안합니다. 어, 그게 약, 약간 신빙성이 그렇게 떨어지는 말이 아니라, 어, 정말 커트 앵글과 존 시나의 마지막 레슬매니아 경기를 보고 싶은 입장인데 지금 자꾸 다른 얘기들, 어, 좀 이렇게 나오는 게 또 신빙성이 없는 게 아니라, 아, 좀 불안하기도 하네요. 근데 어쨌거나 결론을 말씀드리면, 음, 알트루스와 함께, 어, 무언가를 같이 하는 거는, 어, 좋겠습니다만, 아까 뭐 밑에 나온 것처럼, 어, 그냥 뭐 엘라이어스만 공격하고 뭐 이렇게 끝난다거나, 아, 좀 그거 좀 아쉽네요. 지금, 지금 존 시나가 레슬매니아 나온다고 하더라도 경기를 제대로 못할 거라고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는, 어, 시각들이 많은데, 아, 저는 이게 좀, 어, 좀 그 생각은 반대예요. 어, 그래서 존 시나가 커트 앵글과 마지막 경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준비 시간이 부족하더라도, 어, 부족하더라도, 아, 참, 아, 이게, 아, 막 아쉽네요, 막. 어, 어쨌거나 아직 레슬매니아까지는 시간이 남아있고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은 또 차차 더 지켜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존 시나의 레슬매니아 이야기는, 어, 일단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레슬매니아 추측, 어, 또 이야기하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슬매니아 최악되겠다고? <laughs> 아, 그건 모르죠, 아직. 어. 자, 이제 레슬매니아 두 번째 추측입니다. 아, 나 아까 레슬매니아 그거 구간 안 해놨네. 자, 이번엔 더락입니다. 우리 더락 형님. 자, 리, 링사이드 뉴스의 보도, 어, 이, 이분들이 어디서 이렇게 들은 얘기라고 하는데, 어, 레슬매니아 하면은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더락이라고 하는 좀 상징성이 있었어요. 그런데 뭐 안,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우리는 더 이상, 어, 더락이 있으나, 어, 없으나 솔직히 없는 거에 익숙해져야겠죠, 이제. 자, 그래서, 어, 올해 레슬매니아도 더락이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는 분들 뭐 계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링사이드 뉴스의 보도에 따르면, 어, 이들의 취재 결과에 따르면, 어, 일단 더락은, 어, 올해 레슬매니아 출연 계획 일단 없다고 합니다. 일단 오늘까지는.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제 생각도 그렇고, 어, 지금 이 기사를 작성한, 어, 펠릭스 업튼 요분의 개인적인 어, 생각도 그렇고, 어, 솔직히 이제는, 어, 더 이상 더락이라고 하는 인물이, 어, 꼭 WWE 레슬매니아라는 무대에 반드시 뭐 우선적으로, 어, 이렇게 필요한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요거는, 어, 꼭 솔직히 아니, 나오면 상관이 없지만 안 나와도, 어, 괜찮은 거기 때문에 일단, 어, 더락의 바쁜 스케줄, 어, 요런 것들을 고려해서 일단은 출연할 계획이 없는 걸로 지금까지 알려져 있고, 어, 뭐 그렇게 돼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쵸? 더락보다는 존시나가 급하죠. 그러니까 자꾸 존시나 얘기 나오는 거예요. 아, 이 얘기를 빼먹었는데 존시나가, 아, 내가 이 얘기를 빼먹었어. 그 커트 앵글 사진 올렸잖아, 인스타그램에. 이거를 안 올렸으면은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혼동하지 않을 텐데 그 사진을 올려버렸기 때문에 지금 자꾸 존시나에 대한 기대감, 그런 기대감이 클수록 소문도 많이 나오고 있고, 어, 사람들이 원하는 것도 다 다릅니다만 자꾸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어, 존시나는 반드시 나와야 되는데, 어, 이왕이면, 어, 커트 앵글의, 어, 상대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배런 코빈보다는. 자, 그리고 그 다음 레슬매니아 추측. 뭐 이거 맞지? 오케이. 자, 이제 그 다음 레슬매니아 추측은 WWE 스맥다운 Women's Championship, 우리 아스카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여기도, 어, 포스트레슬링의 존 폴락, 어, 이분의, 어, 보도인데, 어, 우리가 앞에 알려졌던 거는 아스카의 레슬매니아 상대는, 어, 레이시 에반스가 될 것이다 라고, 어, 데이브 멜처 그분이 이렇게 전망을 했죠. 어, 상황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다. 아, 그런데, 어, 이 계획이 일단 끝난 것 같다. 아, 이 계획은 이제 철회된 것 같다. 왜냐하면 여기 있다. 지금 데이브 멜처, 어, 요분도, 어, 이제 말을 바꾼 겁니다. 아스카의 레슬매니아 WWE 스맥다운 Women's Championship은 아마도 맨디 로즈와 소냐 드빌을 모두 상대하는, 아, triple threat으로 바뀔 것이다. 아, 바뀔 것 같다. 어, 라는, 어, 이런 보도죠. 어, 데이브 멜처가 레이시 에반스를 어, 좀 추천을 그렇게 했었는데, 어, 지금 돌아가는 상황은 어, 그냥 맨디 로즈와 소냐 드빌, 어, 요렇게 지금 맨디 로즈와 소냐 드빌이 어, 점차 분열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맨디 로즈와 소냐 드빌이 그냥 따로 어, 떨어져 나가는 줄 알았는데, 어, 그냥 차라리 triple, triple threat으로 어, 지금 이, 어, 계획이 논의되고 있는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그럼 레이시 에반스는 끝인가? 어, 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 지금 링사이드 뉴스에 어, 요 H 젠킨스, 어, 이 기사를 작성한 어, H 젠킨스 이분의 설명은 어, 요거는 잘 모르겠는데, 레이시 에반스가 추가되는 어, fatal four-way 매치로 어, 바뀌는 걸로 우리는 알고 있다. 어, 그러니까 이분들은 끝까지 레이시 에반스가 추가될 거라는 정보를 알고 있다고 하는데, 어, 요거는 어, 차차 뭐 당연히 다 지켜봐야 될 일이지만, 레이시 에반스가 차라리 아스카를 일 대일로 상대하려고 처음에 얘기가 나왔던 것보다는 어, 차라리 fatal four-way 매치가 그나마 어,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어, 물론 여기서 뭐 결과가 바뀌진 않겠죠. 어, 챔피언이 바뀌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어, 레이시 에반스가 아스카를 일 대일로 상대할 바에는 차라리 어, 다자간 경기, 지금 그리고 어, 요번에 이제 레슬매니아는 확실히 어, 다자간 경기, 이렇게 여러 사람이 같이 최소한 triple threat을 깔고 가는 경기가 많아질 게 분명하기 때문에 어, 레이시 에반스의 추가까지도, 어, 아, 저 나오미 추가 루머, 어, 그것도 아까 다른 기사 보니까 있던데, 그러니까 fatal four-way 매치를 음, 끝까지 어, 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더블유더블유이가 레이시 에반스를 밀고 싶은 것 같아. 밀고 싶은데 어떻게 어느 시점에 뭘로 밀어야 될지는 모르는 것 같아. 그래서 아직도 자기들도 어, 결정을 내리지 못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어, 요거 fatal four-way로 갈 거면 나오미보다는 레이시 에반스, <laughs> 저는 레이시 에반스가 조금 더 어, 끌리긴 하네요. 나오미가 더 경기를 어, 잘 하긴 하지만 좀 새로운 걸 좀 보고 싶긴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요 상황 어, 또 나중에 차차 지켜보도록 하지요. 자, 그리고 또 다른 레슬매니아 추측. 어, 마지막 추측입니다.
자, 이제 Women's Tag Team Championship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 최근에, 어, 베스 피닉스, 어, 돌아왔고, 이게 지금, 어, 얼마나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이제 레슬매니아를 목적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덕분에 나탈리아가 완전히 살아났죠. 자, 여기 링사이드 뉴스의 이제 보도인데, 어, 요거는 좀 신박하더라고요. 우리가 이전에 알고 있는 바에 따르면, 어, 지금 더블유더블유이가 계획하고 있는 거는 각 브랜드, 어, 엔엑스티 하나, 스맥다운 하나, 로 하나, 이렇게 세 팀을 차출해서 샤샤 뱅크스, 사샤 뱅크스와 베일리를 상대하게끔 하는 fatal four-way 매치가, 어, 레슬매니아에서 열릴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앞에 있었는데, 어, 지금 다시 나온 이야기는, 아, 이게 바뀐 모양입니다. 아, 사샤 뱅크스와 베일리가 나이아 잭스 타미나 팀, 그리고, 어, 베스 피닉스 나탈리아 팀, 요렇게 두 팀을 상대하는 triple threat으로 지금 계획이, 어, 바뀌고 있는 흐름이다라는 이야기인데, 아, 요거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지금, 아, 저는 당연히 이쪽을 밀고 있어요. 이쪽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요렇게, 물론 뭐 백 퍼센트 확정이 아니라 지금 진행되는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딱 하나 나오는 건데, 아, 이거, 이거보다는 이게 낫지 않나. 어, 저는 아까부터 이 생각을 계속 했는데, 어, 더블유더블유이가, 더블유더블유이가 베스 피닉스를 괜히 복귀시킨 건 아니겠죠. 그런데, 아, 이 fatal four-way 매치를 뒤집을 만한 가치가 있나? 라는 막 좀 의구심도 들더라고요. 어, 베스 피닉스를 레슬매니아에서 갑자기 너무 급하게 띄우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물론 이분의 가치를 막 그렇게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어, 비교적 이 그림이 더 낫지 않나라는 자꾸 생각이 드는데, 어쩌면, 음, 나이아 잭스와 타미나가 또 사샤 뱅크스와 베일리의 대립상대가 된다는 부분도 좀 씁쓸하겠지요. 자, 그래서 뭐 요런, 어, 지금 진행 과정 중에 여러 가지 카드가 있을 겁니다. 그 여러 가지 카드 중에, 어, 지금 이 카드보다는 갑자기 이 카드가 조금, 어, 급부상하고 있고, 어, 요거는 조금 아쉽습니다만, 어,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봐야겠네요. 어, 맞아. 내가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타이틀 매치 푸시 더럽게 <laughs> 많이 주네요. 레슬매니아니까 많이 줘야겠죠. 어, 제가 이 얘기를 마지막 하려고 했는데, 더블유더블유이가 원래 앞에서 트리쉬하고 리타를 이제 원래 레슬매니아에서 복귀를 정식적으로 시키려고 논의했었는데, 그게 취소된 것 같아요. 어, 그래가지고, 어, 어쨌거나 지금 흘러가는 방향 보면은 결국에는 이번 레슬매니아에서는 어, 레전드, 우리 명예의 전당에 헌액된 그런 레전드 출신의 어, 여성 슈퍼스타를 이렇게 포함을 시키는 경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 더블유더블유이가. 어, 그리고 지금 엔엑스티에서 원래 카이리 세인하고 이오시라이가 원래 그 엔엑스티 대표팀, 어, 이렇게 차출될 거라고 기대가 됐었는데, 어, 테이크오버 뉴욕에서 지금 이제, 어, 셰이나 베이즐러의 Women's, 어, 엔엑스티 Women's Championship의 도전자로 이제 가기 때문에, 아, 어쩌면은, 어, 요 fatal four-way 매치는 지금 여러 가지, 어, 고려해봤을 때, 어, 요 triple threat으로 결국 가지 않을까라는, 어, 좀 생각이 좀 드네요. 어, 테이크오버 뉴욕에서 방어전 한다는 루머, 그거 좀 이따 제가 살펴드리, 아, 지금 볼까? <laughs> 자, 그래서 일단 레슬매니아 루머들, 어, 살펴봤습니다. 이거는 반드시 이렇게 된다는 게 아니라, 어, 여러 가지 카드 중에 가장 현실성 있는 거를 지금 찾고 있고 지금, 어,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니까, 아, 이런 거는 반드시 이렇게 반영된다는 뜻은 아니라고 여러분 다 아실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레슬매니아에 대한 추측은 여기까지 얘기하도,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